네 번째 팀은 지난 시즌 4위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은 작년 전반기까지 선전하다가 후반기에 천신통의 교체 후에 최악의 연패를 거듭하며 결국 봄배구에 실패했습니다. 그만큼 세터의 역할이 중요했는데 올 시즌 역시 세터 자리에 대한 의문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하경, 최현진, 박은서 3인 체제로 운영을 할 것 같은데 이 3명 중에 누군가는 주전으로 자리를 잡아야 팀이 안정적으로 굴러갈 것입니다. 세터 자리는 교체가 빈번할수록 공격수의 리듬이 흔들리는 결과가 초래될 것인데 그만큼 주전급으로 자리 잡는 선수가 1, 2라운드 내에 나와줘야 합니다. 나머지 포지션에는 적절한 보강이 이루어졌고 특히 외국인 선수 픽과 신인 드래프트를 잘했기 때문에 공수 밸런스도 좋고 백업의 퀄리티나 depth도 우수합니다. 문제는 이 선수들을 얼마나 조화롭게 기용할지에 달려있고 코보컵에서 나왔듯이 김호철 감독이 3대0으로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어렵게 만드는 상황 또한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선발 라인업을 예상해보면 아포짓의 빅토리아, 아웃사이드 히터의 킨켈라 이소영 또는 킨켈라 육서영, 미들블로커의 이주아 최정민, 세터의 김하경, 리베로의 임명옥입니다. 빅토리아는 이미 지난 시즌에 어느 정도 검증이 됐고 자기 몫을 해줄 수 있는 선수지만 김하경과의 궁합은 최악이었습니다. 타점이 높은 빅토리아와 백토스가 짧고 낮은 김하경의 조합은 말 그대로 극악의 상성인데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지가 관건이고 이건 빅토리아의 문제가 아니라 세터의 문제겠죠. 그런 면에서 최현진이 선호될 수도 있습니다. 토스의 타점은 어쨌든 최현진이 좀 더 높은 편이니까요. 최현진이 주전으로 나온다면 이 점을 가장 중요하게 봤다고 해석하면 될 것입니다. 빅토리아는 B+ 주겠습니다. 아웃사이드 히터 자리가 매우 중요한데 공격에 무게를 둔 킨켈라 육서영 조합보다는 공수 밸런스를 맞춘 킨켈라 이소영 조합이 팀의 승리를 가져오기 훨씬 수월합니다. 반대로 킨켈라 육서영이 함께 있으면 리시브적 약점이 커지고 임명옥 또한 부담이며 리시브뿐 아니라 인플레이 상황에서 보이지 않는 디그의 숫자와 퀄리티가 떨어지면서 불안정성이 또한 커질 것입니다. 빅토리아도 있고 미들도 좋은 상태인데 굳이 이런 닥공을 할 필요는 없지만 김호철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킨켈라 이소영 조합이라면 A, 킨켈라 육서영 조합이라면 B를 주고 싶습니다. 미들블로커 이주아 최정민은 나이가 20대 중반 전성기에 들어선 나이이다 보니 큰 성장이 보여지는 한 시즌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둘 다 코보컵에서 인상적인 발전을 보여줬는데 물론 용병이 가세하는 V리그에서는 또 다르겠지만 더 발전한 시즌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서 B 플러스까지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터는 김하경 또는 최현진인데 앞서 언급한 것처럼 키포인트는 용병을 살리는 세터가 누구냐입니다. 국내 선수들과의 호흡은 좋지만 백토스가 약한 김하경, 피지컬적 잠재력은 있지만 경험이 부족한 최현진, 생각보다 두루두루 괜찮은 박은서, 이 셋 중 누가 주전이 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1라운드가 지나면 그때쯤 결정되지 않을까 싶고 일단 김하경으로 출발할 듯하며 누가 들어가든 세터 점수는 C입니다. 이 점수를 올려줄 수 있는 선수가 바로 리베로 임명옥입니다. 작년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토스가 들쭉날쭉했던 김다은을 버티게 해준 것도 임명옥의 리시브 덕이었는데 기업은행의 세터들이 임명옥의 실드를 잘 받아 먹는 것이 중요하고 임명옥은 여전히 클래스가 있고 자기 몫을 해주는 선수로 A 주겠습니다. 백업의 퀄리티가 아주 경쟁력이 있는 기업은행인데 쓸만한 백업으로는 황민경, 전수민, 김채연, 김채원, 하혜지, 강유정이 있어서 높이가 필요할 때나 수비가 필요할 때 또는 공격 한 방이 필요할 때 모두 원포인트 백업이 있다는 점에서 더할 나위 없는 구성입니다. 기업은행은 특히 황민경의 활용이 중요한데 황민경이 전위에 있으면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기 때문에 후위용 교체 백업으로 제한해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것만 적절히 실행해도 기업은행은 무난하게 봄배구에 갈 것이고 종합 등급은 A, 예상 순위는 3위에서 1위를 예상합니다. 키플레이어는 세터입니다. 다섯 번째 팀은 지난 시즌 5위 도로공사입니다. 도로공사는 지난 시즌 김다은 경험치 몰아주기로 한 시즌을 허무하게 날렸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김다은의 토스는 무시하고 다들 외국인 비방에 열을 올렸는데 그 선수들은 도로공사를 떠난 후에 터키에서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국내 최고의 선수인 강소휘를 데리고도 하위권을 전전했던 김종민 감독이 이번 시즌은 조금 달라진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일단 코보컵에서 본 가장 달라진 점은 이윤정의 선발 기웅이었습니다. 이윤정 역시 top class 세터는 아닙니다. 전위에서의 약점도 크죠. 그러나 김다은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상위권에 가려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복 없이 꾸준한 경기력을 이어가야 상위권에 안착할 수 있는 것이지 어느 날은 잘 됐다가 어느 날은 지옥이었다가 이렇게 고저가 심하면 상위권에 가기 어렵습니다. 그 부분에서는 리시브와 세터의 안정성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번 시즌 도공은 지난해보다 약점이 적어졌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외국인 픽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백업이 약하다는 부분은 있지만 주전만 놓고 보면 상위권 후보임은 분명합니다. 선발 라인업을 예상해보면 아포짓의 모마, 아웃사이드 히터의 강소휘 타나차, 미들의 배유나 김세빈, 세터의 이윤정, 리베로의 문정원입니다. 아포짓 모마는 딱 자기 몫 정도 해줄 것으로 봅니다. 모마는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지만 레프트 점유율이 높은 도공이라서 본인이 체력적으로 조금 더 편안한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20대 초반은 무난하게 해줄 수 있어서 점수는 B를 주겠습니다. 도공의 강점은 아웃사이드 히터 라인인데 강소휘와 타나차 모두 공수 밸런스가 좋은 편이라 특별하게 리시브 약점이 되지도 않고 전위 약점이 되지도 않는 유일한 레프트 조합입니다. 둘 다 20점씩 낼 수 있는 공격력이 있고 리시브도 준수한 편이라 상위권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 7개 구단 아웃사이드 히터 라인 중에서 가장 강하다고 평가해서 A 주겠습니다.
반면 미들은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특히 배유나의 몸 상태가 양효진과 비슷하게 급격히 하락 중이고 발도 느려지고 힘도 떨어져서 노련함으로 만드는 득점만 있고 높이와 힘으로 만드는 득점이 현저하게 줄었습니다. 과연 긴 정규리그에서 노련함만으로 이겨낼 수 있을지 미지수이고 그런 면에서 김세빈의 성장과 활약도가 중요해 보입니다. 더불어 배유나가 못하는 힘과 높이를 간간이라도 신인 이지윤이 해줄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되겠죠. 도공의 미들은 B 주겠습니다. 세터는 앞서 언급한 대로 이윤정 주전에 교체로 김다은이 나오는 방식이 될 것 같고 제가 봐도 그게 최선입니다. 김다은으로 경기를 불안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이윤정으로 시작해서 약점이 보이는 구간에 김다은으로 메우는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고 이윤정이 전위의 약점이 크긴 하지만 그래도 경험이 있고 따박따박 볼을 올리는 부분에서는 안정감이 있는 편이라 C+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베로 문정원은 우리나라 최고의 리시버로 리시브 문제는 걱정이 없지만 디그와 2단 연결이 약한 것이 단점인데 이 부분을 코보컵뿐 아니라 장기 레이스인 V리그에서도 해줄 수 있는지 봐야 하고 또 부상을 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만약 도공에서 문정원이 부상으로 이탈하면 백업이 김미진이라 답이 없어지고 리베로가 목적타 타겟이 되는 불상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올 시즌 도공의 키 플레이어는 문정원입니다. 문정원이 버티면 봄배구는 무난할 것으로 보이네요. 쓸만한 백업으로는 김다은, 전새얀, 송은채, 김세인, 이지윤, 황연주가 있고 확실히 백업에서 임팩트를 줄만한 선수는 좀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 나쁘지는 않습니다. 베스트 7은 강하지만 12월에 타나차가 한 달 정도 떠났을 때 순위가 처질 가능성이 있고 종합등급은 A, 예상 순위는 3에서 1위입니다. 여섯 번째 팀은 지난 시즌 6위 GS칼텍스입니다. GS는 지난 시즌 실바 몰빵 배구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실바가 매경기 40점, 50점씩 냈지만 그래도 지는 게 GS였죠. 그러나 올 시즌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일단 작년 팀의 핵심들이 부상으로 빠진 것과 달리 올해는 모두 건강하기 시작합니다. 유서연, 안혜진이 초반부터 함께한다는 점이 GS 입장에서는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실바, 레이나, 외국인 픽이 나쁘지 않고 일단 국내 선수층이 거의 최상으로 좋은 편입니다. 따라서 GS도 기업은행과 마찬가지로 이 다채로운 자원들을 얼마나 적재적소 활용하느냐가 관건이고 그 역시 이영택 감독의 몫입니다. 이 선수들로 성적 못 내면 그거는 100% 감독 역량이죠. 어쨌든 지난 시즌 최악의 배구로 가장 저퀄리티의 배구를 보여준 GS는 올 시즌에 기회를 잡았습니다. 선발 라인업을 예상해보면 아포짓의 실바, 아웃사이드 히터의 레이나 유서연, 미들의 오세연 최가은, 세터의 안혜진, 리베로의 한수진입니다. 아포짓 실바는 득점력 하나는 그간 증명을 해왔기 때문에 올 시즌 역시 30점 내외는 뽑아줄 것으로 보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에는 실바가 조금 더 막히지 않을까, 그리고 체력적으로 또는 몸 상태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중간중간에 잔부상이 있었고 이제 나이도 30대 중반이라 떨어져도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타점이 많이 내려온 상태라 블록 좌우를 공략하거나 팁 시도가 많을 텐데 상대가 준비를 한다면 아예 못 막을 수준은 아니라고 봐서 실바는 B 플러스를 주겠습니다. 레이나와 유서연의 조합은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도공의 강소휘 타나차에 비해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레이나, 유서연 모두 키가 작은 편이라 전위에서 압도적인 느낌은 아니고 수비에서는 유서연이 많이 해줄 것 같은데 레이나가 불안함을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불안함보다는 무난한 활약이 예상돼서 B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들은 오세연 붙박이에 최유림이냐 최가은이냐 싸움인데 일단 주전으로는 최가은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영택 감독도 은근히 고참 우대 성향이 있어서 짬순으로 최가은이 먼저 기회를 받을 듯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최유림이 여러모로 오세연과 밸런스가 좋다고 보여집니다. 오세연이 키가 작은 대신에 발이 빠르고 점프력이 좋아서 그 대각으로는 키가 크고 속공이나 오픈 공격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있는 게 밸런스적으로는 맞는데 그 부분에서 최유림이 더 나을 것으로 보이고 성장 가능성도 훨씬 높습니다. 어쨌든 오세연은 속도에 강점이 있지만 기본기에 약점이 있고 최가은은 속도에 단점이 있어서 강한 미들 조합이라고는 볼 수는 없고 저는 C 플러스 정도 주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세터는 안혜진이 먼저 나올 텐데 무릎 수술과 어깨 부상으로 과거 전성기 안혜진의 모습이 나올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경험치가 있고 세터는 경험치에서 나오는 안정감이 중요한데 그 부분은 어느 정도 보여줄 것으로 전망해서 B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다시 부상으로 이탈할지의 여부와 김지원이 이탈했을 때 채워줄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중요해 보입니다. 리베로는 한수진이 붙박이로 들어가고 유가람이 중간중간에 교체해서 들어가거나 원포인트 리시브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 점수는 B 주겠습니다. 교체 출전 활용 가능성이 있는 백업으로는 권민지, 이주아, 김미연, 유가람, 최윤영 정도가 될 것 같고 선수 depth는 이 정도면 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등급은 B 플러스, 예상 순위는 2에서 3위이고 GS의 키 플레이어는 지젤 실바입니다. GS의 약점은 제가 볼 때는 큰 공격을 때려줄 수 있는 선수가 실바뿐이라는 점인데 실바가 이탈하지 않고 이 역할을 해주느냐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마지막 팀은 페퍼저축은행입니다. 페퍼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지지난 시즌도 그렇고 창단 때부터 지금까지 팀이 제대로 굴러가는 느낌을 단 한 번도 준 적이 없습니다. 올 시즌 역시 그럴 것으로 보이고요. 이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은 잘못된 선수단 구성입니다. 이걸 구단주가 주도적으로 하는 건지 감독이 주도적으로 하는 건지는 확신할 수는 없지만 페퍼가 수많은 우대권과 혜택을 몇 년 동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꼴찌만 하고 있다는 것은 그 기회들을 다 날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명한 것은 페퍼를 끌고 가는 주체자가 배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못 찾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소영 감독 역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이번 시즌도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세에 접어드는 선수들을 쓸데없이 많은 돈을 주고 영입하는 비효율 영입은 올 시즌 이예림과 고예림의 거래에서도 드러났습니다. 비슷한 실력인데 연봉은 4배 차이, 그런데 나이나 부상 위험도는 고예림이 더 크죠.
페퍼는 매번 이런 영입을 해왔습니다. 점프도 내려오고 리시브는 원래 안 되던 박정아를 덜컥 최고연봉으로 영입하고 이한비, 이고은 같은 과대평가된 선수들에게 3억, 4억씩 펑펑 쓰니까 팀이 잘 돌아갈 수가 없죠. 게다가 외국인 픽과 신인 드래프트 픽은 하는 것마다 폭망을 하니까 페퍼 팬들은 도대체 무슨 죄이며 언제까지 이런 팀을 응원해야 하나 싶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 시즌은 다를까요? 예상 선발 멤버 구성 한번 보시죠. 아포짓의 조이, 아웃사이드 히터의 박정아, 고예림, 미들의 시마무라 하혜진, 세터의 박사랑, 리베로의 한다혜입니다. 일단 아포짓 조이는 제가 볼 때 실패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조이의 장점이 V리그에서 통하기가 어렵고 단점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일단 조이의 장점은 파워입니다. 그러나 타점이 동반되지 않은 파워는 고득점을 꾸준히 내기 어렵습니다. 조이는 184의 신장으로 타점이 높은 편이 아니라 그만큼 블록에 한번 필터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후위 수비가 강한 팀이라면 건져 올려지겠죠. 거기에 단점인 테크닉 부족은 페퍼라는 팀에서는 치명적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리는 상황이 많을 것이고 토스가 흔들리는 상황이 많을 것입니다. 그것은 즉 하이볼 오픈을 때려야 하는 상황이 많다는 것인데 조이는 하이볼에 강한 편이 아니죠. 더구나 박사랑의 토스웍을 감안하면 페이크나 연타 처리는 필수인데 조이는 이 부분이 약합니다. 멘탈도 쉽게 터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페퍼에는 파워형보다는 테크닉이 좋은 타점형이 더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면 흥국생명의 투트크나 정관장의 자네트 같은 유형이죠. 이 선수를 1픽으로 뽑은 장소영 감독은 조이의 부진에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이고 조이의 등급은 C입니다. 아웃사이드 히터로 가면 박정아, 고예림인데 이 라인 역시 너무 약합니다. 둘 다 자신있는 오픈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이고 박정아 리시브는 상대에게 천국, 페퍼에게는 지옥입니다. 고예림이 오면 수비가 강화될 것이라는 장소영 감독의 예상은 코보컵에서 벗어났고 박정아 리시브 약점으로 결국에 유일하게 3패를 한 팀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8억 가까이 되는 고액 연봉자를 안 쓸 수도 없고 아주 미칠 노릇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라면 박정아를 제한적으로 전위에서만 쓰고 박은서를 주전으로 쓰겠습니다. 물론 장소영 감독은 그렇게 안 하겠지만요. 어쨌든 박정아 고예림 라인이라고 하면 제 점수는 C입니다. 박정아는 후위에서, 고예림은 전위에서 치명적인 약점이 될 것입니다. 미들은 시마무라 하혜진 콤비인데 시마무라만 믿고 있는 듯한 느낌이지만 시마무라의 활용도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저는 시마무라가 일본팀에서 보여준 모습이 반이나 나올지 의문입니다. 일단 두 명 다 블록이 약한 편이고 그러다 보면 상대의 대각 공격에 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시마무라의 장점인 공격력은 리시브와 토스가 전제가 돼야 하고 여러모로 시마무라의 장점이 나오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하혜진은 말하면 입만 아픈 V리그 최약체 미들입니다. 미들블로커 역시 좋은 점수를 주기는 어렵고 제 점수는 시마무라 가산점을 줘서 C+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상대팀이 시마무라 전위 때 리시브가 되면 무조건 시마무라로 간다, 저기 먼저 마크하자, 그런 대비를 기본적으로 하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세터는 박사랑인데 페퍼의 부진의 시발점이 박정아라면 종착역은 박사랑이라고 표현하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기회에서 보여준 것은 불안감뿐이고 얼마 전 코보컵에서조차 잠깐 나온 박수빈보다도 못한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리시브가 예쁘게 가도 토스가 이상하고 안 예쁘게 가도 토스가 이상해서 한 게임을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원정이 돌아올 때까지 박수빈을 선발로 내세우고 박사랑은 원포인트 블로커로 쓰는 게 최선으로 보입니다만 장소영 감독이 박시사랑이 또 워낙 유명해서 결국에는 박사랑 선발로 갈 것으로 보이고 점수는 당연히 C입니다. 그나마 정상적인 유일한 포지션 리베로 한다혜는 B를 주겠습니다. 저는 한다혜를 개인적으로 A급 리베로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GS 시절부터 봐왔지만 무난무난한 실력이지 리시브나 디그 어떤 부분에 임팩트가 큰 선수는 아니라서 B가 적당하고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신인으로 뽑힌 정솔민이 더 잠재력이 높다고 봅니다. 종합적으로 페퍼의 등급은 C이고 예상 순위는 6위에서 7위입니다. 누구 하나 정신 차린다고 달라질 팀이 아니라서 키플레이어는 안 뽑겠습니다. 현대와 더불어서 외국인 교체와 감독 교체 가능성이 높고 여러모로 약점이 많아서 상대팀이 보약팀으로 인식할 것 같고 페퍼는 다음 시즌 FA 박정아, 이한비 그리고 성골드를 다 방출하고 새 감독, 새 선수, 새 구단주로 다시 시작하는 게 훨씬 더 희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팀별 분석과 전망까지 해봤는데요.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여자배구 V리그 제가 짚어드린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분명 재미가 더해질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응원하는 팀에 하고 싶은 메시지를 남겨서 좋은 기운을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팬들의 응원이야말로 팀을 움직이는 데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면 저는 이번 주 토요일 개막전 경기 흥국생명 대 정관장 배구도사 라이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배구는 배구도사와 함께 시청하면 더 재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